빨래. 시 낭송 박현미. 머리는 이해하면서 마음이란 놈이 자꾸만 엇박자 노래를 해요. 마음 구기고 생각 펼쳐 욕조에 넣고 물 붓고 거품 내어 장화 신고 밟고 밟아서 마음의 때 벗기고 생각 돛을 풀어 냇가로 강으로 넓은 광야로 쪼르르 쪼르르 흘러보냈어요. 마음이 거품 만들어 풍선처럼 부풀어 오르고 머리가 넓은 아량 펼치며 바다 같은 넓은 마음, 하늘 같은 푸른 마음 속삭이고 노래해요. 물방울 요정들의 여행. 시 낭송 박현미. 엄마 품 그리워하던 물방울 요정 1은 굴뚝에 내려앉았어요. 사람들 마음에 고향 향기 선물하고파 수영선수 꿈꾸던 물방울 요정 2는 강가에 내려앉았어요. 뒤뚱뒤뚱 걷는 물오리들 친구가 되어주고파 아가들 웃음 좋아하던 물방울 요정 3은 비눗방울로 내려앉았어요. 날개 없는 천사들에게 행복을 주고파. 바다의 왕자 꿈꾸던 물방울 요정 4는 바다에 내려앉았어요. 사람들에게 수많은 희망의 꿈 갖게 하고파. 향기로운 꽃 좋아하던 물방울 요정 5는 장미넝쿨에 내려앉았어요. 사람들 입가에 5월의 미소 선물하고파. 과학자 꿈꾸던 물방울 요정 6은 숲속에 내려앉았어요. 사람들에게 맑은 공기 마시게 하고파. 늘 푸른 마음을 꿈꾸던 물방울 요정 7은 소나무에 내려앉았어요. 사람들 마음에 사계절 푸른 마음 선물하고파. 한겨울 좋아하던 물방울 요정 8은 눈송이가 되었어요. 아이들 상상력과 동심 환하게 비추고파. 요리사 꿈꾸던 물방울 요정 9는 수돗물에 내려앉았어요. 최선을 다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행복 주고파. 또르르 또르르 굴렁쇠놀이 즐겼던 물방울 요정 10은 땅 위에 내려앉았어요. 발길에 차여도 사람들 마음 치유할 수 있어 행복했기 때문이지요.